주전전아, 나를 위해 사는 좋은 사람 되시다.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자, 어차피 한번 보도록 하겠는데요. 음, 우리가 남한테 좋은 사람이 되기보다는 내 자신에게 좋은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나는 너무 소중해, 너무 소중해, 뭐 그런 어떤 생각을 가지셔야 하는데, 그런 생각을 가져야 하는데, 살다 보면 자존감이 막 떨어지다 보면 어, 나, 나를 위한 어떤 좋은 사람이 되기보다는 남을 위한 좋은 사람이 되려는 음, 그런 어떤 부분이 되죠. 그러면 안 되겠습니다. 내 자신을 소중하게 생각해야 되겠죠. 우주에서 우리는 단 하나, 우리 각자는 단 한 명이 뿐이기 때문이죠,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어, 지구별에 잘 오셨어요, 보면. <laughs> 그렇죠. 지구가 참 아름다운 지구인데 참 우리가 어, 서민 벗어나기 위해서 우선 좀 서민 벗어나기 위한 노력과 함께 지구별에서 살아가는 걸 좀 즐겨야 되겠죠. 자, 사차원적인 얘기였고요. 예, 죄송합니다. 자, 아무튼 어, 에이치엘비 어, 다시 한번 좋아진. 아, 외국인 오늘 기분 나쁜 일 있으면 얘기하지 왜 이거 매도를 하고 그래 보면. 어, 또 당연해 보면. 음. 다시 좋아지는 아, 그런 어떤 부분, 어, 다시 좋아지는 어, 외국인들이 순매수에 대한 부분이 이렇게 나와주는 아, 이런 어떤 모습이 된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어, 드리면서, 자, 에이치엘비에 대한 부분 어, 다시 좋아지려면 어, 이거 뭐죠 보면. 자, 보면 로봇 청소기의 가정 불화 줄이겠네. 나도 가끔 대걸레지네. 그래서 킨텍스 전시장의 두 번째 민생 행보. 어, 이렇게 해서 어, 재명이 형이 진짜 많이 컸어. <laughs> 대단해. 내가 제일 안 컸지. <laughs> 나도 잘 나가는 날 오겠지. 자, 보면요. 자, 에이치엘비 네 건의, 자, 네 건의 가처분 신청 기각 각하 임시주주총회 십일월 십육일이다. 자, 에이치엘비는 지트리비 엔티에 제기된 네 건의 소송이 모두 기각됐다. 그래서 넥스사이언스 주도로 에이치엘비의 컨소시엄에 참여한 지트리비 엔티 인수 절차가 차질 없이 진행될 것으로 보여진다. 그래서 어, 결국에는 전날 지트리 홀딩스가 제기한 신주 발행 금지 가처분 소송에 대한 이유가 없다고 기각 판결을 내렸고, 그래서 어, 별도로 제기한 주주총회 가, 개최 금지 신청은 주총이 내달 십육일로 연기됐다. 그래서 주총에서 음, 채권자가 제안한 의안이 포함되어 있다며 각하를 결정했다. 그래서 지난 십삼일에는 에스에이치 파트너스와 지트리 홀딩스가 제기한 신규 발행 금지 가처분 소송과의 의안 안건의 가처분 소송 기각했던.
이런 어떤 부분이 되죠. 그래서 아, 이런 어떤 부분에서 어, 소송 불확실성이 해소됨에 따라 에이치엘비 컨소시엄의 지트리비엔티 인수는 다시 탄력을 받는 어, 이런 어떤 부분. 그래서 양곤이 형이 법원에서 단 한 건의 가처분 신청이라도 인용된다면 즉시 계약을 해줘야 하고 조합원 총회를 통해 투자조합의 해산 여부를 결정하게 될 것이라는 입장을 밝힌 어, 이런 어떤 부분. 음. 다시 한번 우리 양곤이 형이 어, 자사주 매입해주면 좋겠다 보면. 음. 옛날에 양곤이 형이 그 요, 요, 이때 예, 순매수를 이때 자사주 매입해줬죠 보면. 어, 주가 바닥에서 자사주 매입했는데 올라와갖고 다시 눌러주네 보면. 어, 재차 상승할 수 있는 아, 그런 어떤 여건 충분하지. 공매도에 대한 부분, 어, 이 공매도에 대해 이겨야 됩니다 형들아. 어, 그렇게 해서 어, 이렇게 많이 음, 청산됐던 이런 어떤 부분에서 어, 다시 살짝 늘어나지만 어, 다시 청산할 수 있죠 보면. 예, 그렇게 해서 자, 버핏정이 얘기했던 어, 이 형은 만 팔천 배의 수익률을 거뒀죠. 오십 년 동안. 어, 정말 어떤 대단한 형. 가격은 지불하는 것이고 가치는 얻는 것이라는 그런 어떤 얘기를 어, 버핏정이 말해주고 있는 에, 그런 어떤 가격은 지불하는 것이고 가치는 얻는 것이다 보면. 예, 그런 어떤 부분에서 뭘까요? 에, 항상 그 좋은 기업의 어떤 가치를 얻는 것이 상당히 중요한 거고 좀 싸게 사는 거 중요하겠고. 자, 보면 에, 요 부분 볼까요? 우리가 사야 할 것은 변덕스러운 시장의 여파로 변덕스러운 시장의 여파로 하루가 다르게 오르내리는 주식이 아니라 어, 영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사업이다. 아, 이게 좋은 비즈니스라는 거구나 보면. 음. 그러니까 뭐 소비주 어, 이런 어떤 어, 시장의 경기에 민감하게 반응하지 않는 연속적으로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좋은 기업에 대해서 항상 그 모아가는 어, 그런 어떤 생각을 어, 갖는다는 게 되겠죠 보면. 음. 근데 이런 어, 버핏처럼 투자하기 위해서는 공부 많이 해야 돼, 기업에 대해서 보면. 음. 자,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 자, 보면 어, 결국에는 자, 보면 어, 자, 뭐 이런 어떤 부분이 되겠네요, 보면. 음, 그렇게 해서 자, 보면 어, 우리 에이치엘비 어, 다시 좋아져야 하는데 보면 자, 월봉에 대한 부분 어, 눌려주다가 에이, 여기서는 여기서는 반등 나와줘야지 보면. 이 시작애들이 이거 진짜 주가가 주가 주가 뒤에 너무 숨어있네 보면. 음, 그렇게 해서 어, 여기에서 반등 나와줘 보면. 어, 그래서 전반적으로 지금 어, 나노코박스에 대한 재료가 빵 터져야 되는데 보면 어, 신규 확진자가 몇 명인지 볼까요? 신규 확진자에 대한 부분 이천백십일 명, 이십 일 만에 다시 한번 이천 명 이상으로. 그래서 위드 코로나 앞두고 자, 더블유에이치오에서 세계 코로나 신규 확진자 오십칠 퍼센트가 유럽에서 발생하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된다. 그래서 어, 더블유에이치오의 세계 코로나십구 주간 신규 확진자 오십칠 퍼센트가 어, 유럽 지역에서 발생했다고 이렇게 밝혔고요. 어, 이렇게 해서 결국에는 확진자와 사망자 수는 모두 증가했다는 어, 그런 어떤 얘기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특히 신규 확진자 오십칠 명에 해당하는 어, 백육십칠만 천이백사십오 명의 유럽 오십삼 개국에서 보고됐고요. 어, 이렇게 해서 어, 이런 어떤 부분이 다시 좋아지는 모습 어, 보여줘야 되겠죠, 보면. 예, 그런 어떤 부분. 이십 일 만에 신규 확진자가 이천 명대, 어, 할로윈 앞두고 방역 긴장한다. 뭐 이런 어떤 부분. 자, 보면 우리는 올해는 다시 반등해주는 에이치엘비 긴장해야지, 보면. 음. 아, 이건 진짜 너무 이거 에이치엘비가 이게 주가가 너무 이렇게 탄력, 이때만 해도 우리가 진짜 정말 어떤 행복으로 어, 가는 직행열차를 타는 건, 이것도 직행열차잖아요. 어, 구만 사천구백칠 원은 이런 어떤 부분에서 다시 한번 눌려주다가 진짜 그러다가 이게 수직 하강하는, 예, 그런 어떤 모습에서 주가에서 수직 하락하는 모습에서 아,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어, 다시 한번 들어 올려줄 수 있는 아, 그런 어떤 모습은 어, 충분히 보여줄 수 있는 부분이 되겠죠. 그래서 눌려주다가 진짜 슈팅, 눌려주다가 거래량 슈팅, 이런 어떤 부분이 그 충분히 아, 나와줄 수 있는 음, 것이 된다. 뭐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어, 주봉에 대한 부분 하단선 다시 한번 올려줄 수 있겠죠. 보면 음. 가격선은 뭘까요, 형들아? 가격에 대한 부분과 상단선과 상단선 돌파에 대한 부분 다시 돌파하지 보면. 어. 그래서 어 이거 그 보면 어, 나노 코박스 빨리 나오게 해야 돼 보면. 나노 어, 나노 코박스 코박스 어. 이거 맞잖아요, 형들아. 베트남에서의 소, 소식 나노 코박스 그러다 보면 긴급사용 소식 제로가 빵빵빵 터져줘야 돼 보면. 그래야지만 우리가 구조대에 대한 부분이, 아, 저기 구조대 앰뷸런스가 지금 오고 있어요. 그 구조대의 소리는 삐용 삐용 에이치엘비 양봉 양봉 뭐 이렇게 해서 좀 올 수 있는 음, 그런 어떤 가능성 충분히 있겠죠, 형들아. 아, 웃기려고 말씀드려요, 형들아. 아, 힘을 내시라고. 우리가 다 구조 받아야 되잖아. 아, 좀 미워하시면 안 돼요, 혹시라도. 자, 아무튼 자, 베트남 보건당의 빠른 상용화 가능성, 서류 보완과 더블유에이치오 에프디에이 기준에 맞추기 위한 이런 어떤 부분. 자, 보면 대표과학자 세 명 선임 후 데이터 검토와 생산, 판매 전략을 수립한다. 그래서 에이치엘비 주가 강세, 글로벌 권리를 확보한 베트남의 코로나 백신 나노코박스가 구월 중 베트남 보건부의 긴급 사용 승인 받을 수 있을 것으로 음, 있을 것으로 이렇게 예, 보여지는 아, 그런 어떤 부분에서 나노코박스의 베트남 바이오 업체의 나노젤의 개발 중인 에, 재조합 단백질 백신에 이렇게 베트남 산하에 이렇게 해서 요청에 따라 일부 서류 보완을 진행하고 있는 어, 그런 어떤 부분. 그래서 베트남 백신의 긴급 사용 승인 시 내수뿐만 아니라 국제 기준 동시에 충족하도록 서류 절차를 완비하라는 어, 그런 어떤 얘기를 해줬는데, 자 보면 어, 결국에는 어, 나노코박스나 아니면 엔디에이 다 신청 나오면 불기둥 나오지 보면. 음, 일봉에 대한 부분, 어우 너무 너무 뒤로 뺀다 보면 어, 그렇게 해서 에이치엘비 다시 좋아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가격에 대한 부분과 가격에 대한 부분, 가격 어, 상단선 뭐 이렇게 해서 대응하시기 바랄게요. 연들아 오늘도 항상 좋은 하루 보내세요. 자, 음, 자, 음, 아래 카페에서 전부 확인하시고요. 자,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